카페에 가면 이렇게 생긴 보틀병에 한 6,000원에서 7,000원에 파는 이 밀크티, 이 향긋한 밀크티를 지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은 얼그레이를 준비했어요. Earl Grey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티백 2개를 준비했어요. 밀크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물을 종이컵 하나 정도 분량의 물을 넣고요. 이 티백을 넣어주세요. 끓여주시는데요. 센 불로 끓이는 게 아니라 약불에서 은은하게, 은은하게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색깔이 홍차 색깔처럼 이렇게 까맣게 나오면은 여기다가 이제 설탕을 넣을 거예요. 설탕은 단맛은 이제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는데요. 저는 오늘 설탕을 2숟가락 넣고요. 이거 반 정도 졸여주시면 돼요. 졸아들면 이때 저는 이제 꿀을 넣어줄 거예요. 이것도 기호에 맞게 단게 싫으면은 조금만 넣으시고요. 단게 좋으면 조금 더 넣으시고요. 자, 꿀을 넣고 여기다 이제 우유를 부어주겠습니다. 불 완전 약불에다 넣고 끓이세요. 홍차 밀크티가 끓었으면요, 불을 꺼주시고요. 뚜껑을 잠시 닫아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홍차에 남은 맛이 다 우러나올 수 있게 5분 정도. 자, 5분 지나면요, 이제 걸러줄 거예요. 따뜻하게 드실 분들은 차에다가.